지금 친구를 기다리는 중입니다.
저희는 시험을 보러 가요.
네.
아니, 반응 좀 해주세요.
지금 뿌링클을 원래 먹기로 했는데 BHC가 다 안 열어서 엽떡을 먹을 거예요.
저희는 지금 어디 가냐면요. 맘스터치를 가고 있는데 지금 횡단보도를 하나 건너야 되거든요. 저도 샀어요. <laughs>
또 갔다가 또 오고 또 갔다가 또 오고.
그게 무슨 소리죠?
그냥 알지 마세요.
저희가 시험 기간 동안 진짜 못 만났거든요, 아예. 얘네 둘은 등교도 같이 하는데 저는 혼자 쓸쓸하게 갔죠.
몇 년째 등교 친구인지 모르겠어요. 아주 지겨워요, 정말.
맞아요. 저희
저희 셋이 유치원도 같이 나왔어요.
맞아. 아, 맞아요.
맞아요. 저희 유치원 친구예요.
<laughs> 진짜 말투 왜 저러지?
초등학교도 같이 나오고 중학교도 같이 나오고 고등학교 같이 나왔어요.
저희 그림자 사진을 찍으면서 가면 안 되나요?
아, 그림자가 없네요. 지금 혹시 옆에 소리 들리시나요? 저 1차, 3차선이야. 2차선이야. 그럼 여기로 올 확률이 높아.
아니.
아니죠. 아, 햄버거가 차가워.
어?
Bad for survivor.
Towering over the East River, the bridge.
아, 너 이거 교과서도 외우냐?
아, 오토바이 오토바이?
어, 맞다.
지금 횡단보도 하나만 바뀌면 이제 바로 오신대. 언제 오지? 보여주라, 엽떡.
야, 젓가락 얼마 있는지 봐봐.
짜자잔.
예.
혼자 앞서가는 시롱씨. 진짜 날씨가 좋네요, 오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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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너무, 너무 행복해요, 지금.
즐거워 보이고.
가격을 사가지고, 칩스 이따가 먹을 거지.
낙엽을 보이고 싶어.
배고팠는데.
야, 유용하다, 진짜.
아.
야, 받침대 어디다 하냐?
먹을게. 거의 여기 있어.
응. 여기도 있어.
여러분.
아, 어이없어.
또 뭐부터 먹을까?
여러분 너무 맛있어요.
이제 서로 먹는 게 있구나. 그냥 아껴야 돼.
어차피 살에서 닦은 거니까.
음.
할머니 쳐다봐.
<laughs> 다 말해, 그냥.
딱 해볼게.
다 말해. 나는 다 궁금해.
근데 그건 야, 페트병 어딨냐? 여긴가? 영상 찍고 있어. 덥다.
약간 노래방 갔다 와자. 그래. 그러면
아, 노래방 진짜 오랜만이다.
김지원.
아, 너네 노래 실력을 드디어 들을 수 있다니.
어? 이미 알잖아.
지금 유튜브 찍느라 지금 착한 척하는 것 같은데 뭔가.
야, 카메라 안 켜고 있어, 빨리. 어.
자, 상품 누구 가위바위보 하자. 가위바위보.
응.
아! 아, 뭐 부르지, 진짜? 야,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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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와. 또해요. 정주행해야지.
맞지?
아니,
안 돼, 안 돼.
너 먼저 불러.
그럼 이건
다음 곡을 선곡해주세요. 제목으로 곡을 검색.
그니까 10분층이네. 야, 그거 주라. 아.
엄마는 바꿔서 찍을 때 무슨 기분인지 묻고 싶은데 알고 나면 내가 다칠까. 난 사랑받을 가치 있는 놈일까 하고 싶다면서 바코드 달고 현재 여기 힌트 배경에 너무들이나 말을 내려보게 해. 있을지도 궁금해. 행복이란 무엇일까. 어디에도.
Thank you very much. 좋아 보여. 뭘 해야 하지? 심심해. 근데 확실히 머리가 길면 스타일링 같은 건 더 할 수 있잖아.
맞아. 맞아. 안녕하세요.
잔발로 잘랐어요.
방금 출연했던 정서유예요. 안녕. 구독과 좋아요. <laughs> 귀엽다. 귀엽다고?
아, 개 귀엽다. 인사해주잖아. 어? 아이스 초코에 그거 추가할까? 메가 초코에 그거 추가할까?
메가 초코.
뭐가 차이지?
메가 초코.
뭔 차이냐?
메가 초코.
아, 저 샷 추가 펄로 바꿔주세요.
펄로 바꿔드려요?
네.
어, 민초 상쾌해.
아이.
회 너무 맛있어.
이거 산들이 불렀나?
응.
B1A4 좋아했지? 많이 많이.
너 때문에 내가
나 싸워주자 니가. <laughs> 뭐
싸웠다고?
아니 얘랑 카카오스토리 초딩 때. 그러니까 내가 B1A4랑 AB를 좋아했단 말이야.
아, 맞아.
이름이 내가 핑크 판다인가? 아니 바나나 판다인가?
판다 판다.
바나나 판다야.
판다. 판다 판다.
바나나 판다. 근데 그때는 약간 그런 룰이 있었단 말이야. <laughs> 카카오스토리 막 한 그룹만 좋아야 되는 그런 게 있었잖아.
응, 맞아.
근데 나는 둘 다 좋아했단 말이야. 근데 그거 가지고 진짜 애들이 진짜 지랄지랄 했었어.
아, 진짜로 근데?
판다 애들이. 뭐 진짜 그랬었어. 그런 애가 있었어. 그러니까 네가 나 대신 싸워줬어. 내가 거든.
아,
지우자.
아니, 그거 가지고 했어?
아니 저격을 올렸다니까? <laughs> 그때 음, 음.
아 진짜로? 카카오스토리? 근데 나도 그때 잡덕이었거든. 어쨌든 그랬었지. 재밌었네. 그거 아직 안 남아있지?
안 남아있어.
아, 궁금해. 보고 싶다.
몰카 아니야? 몰카? 뭐해 뭐해 뭐해? 여기다 막 뭐?
아이씨.
얘 누구 건지 알아?
응?
얘 누구 건지 알아?
내 거겠지.
아니네. 뭘 봐?
맛있는데. 또라이인가? 맛있는데. 생크림 좀 먹어줄 사람.
아, 아 나누리. 아니야.
왜? 뭐 했냐?
진짜 미안하다고.
뭐 했냐고. 왜? 그래서 너는 몰카 준비했어, 혹시? 근데 미안한데 진짜 너네 연기 못한다. 연기를 할 거면 좀 제대로 해야지, 얘들아.
아, 그래서 안 하려고 했어.
보자마자 망했잖아.
아, 진짜 어이없다.
왜?
장난 아니야?
응. 한번 시도해보려고 했는데.
아니, 그리고 물론 얘가 자꾸 너한테, 아, 야, 나누리. 아, 미안하다고. <laughs> 진짜 연기 개못해. 미안하다고.
잘했는데 그치?
지금 저희는 다시 아까 있었던 저희만의 아지트로 갈 겁니다. 가서 사진 찍고 이제 헤어질 거예요.
안녕히 계세요. 아, 너무 힘들어. 보여?
지들끼리 해요. 나도 하고 싶은데. 진짜 배터리가 2% 남아서 곧 핸드폰이 죽을 거예요. 지금 여기는 저희밖에 없어요. 최고죠? 애들이 이렇게 죽어가고 있고요. 죽어가고 쟤는 저러고 있습니다. 다들 작별 인사해주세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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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자요.